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키핑장으로 출동을 했습니다. 어제 제가 잠깐 음, 짧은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이 아이 스페셜 먼디라는 아이가 지금 속잎장은 아주 초록초록하니 거의 젤리 느낌이 날 정도로 음, 건강하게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겉잎장들은 연두연두하니 눌놀이하고 음, 초록이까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열화현상이 온 거죠. 사람도 이렇게 더운데 이 아이들 얼마나 덥겠습니까? 완전 이 아이들도 더위 먹은 듯 합니다. 이 아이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선물 받아가지고 어, 지금껏 키우는데 올 때부터 묵둥이 아이였어요. 지금 뭐 물 고파서 그런지 음, 공중뿌리까지 나오는데 아직 물을 주면 안 될 것 같고, 음, 근데 이 아이 작년에도 이런 모습, 재작년에도 이런 모습, 이 아이는 항상 열화현상이 왔었어요. 그래도 뭐 팔월 지나 구월 정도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제 모습, 제 색감 내주는 아주 기특한 아이예요. 그래서 저는 그닥 그 열화현상에 대해서 그닥 그렇게 크게 염려를 하진 않습니다. 음, 요 옆으로 가면 이 아이 또한 연두연두 해주죠. 근데 속잎장은 아주 건강해요. 이 아이가 오렌지 에본이에요. 음, 여기 안테나처럼 솟아있는 이 아이 자구도 초점이 안 잡히죠. 이 아이는 아직 깨끗하고요. 음, 이쪽 자구도 살짝 겉잎장의 테두리 쪽으로는 살짝 열화현상이 온 것 같아요. 어, 열화현상은 음, 여름철 고온에 음, 다육이 잎장이 엽록소가 파괴돼서 오는 음, 일시적인 뭐 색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보통 또 황화현상이라고도 하는데, 또 요런 아이들 음, 차광이 좀 더 잘 되는 곳에 반그늘 쪽이나 바람이 잘 통하는 곳으로 옮겨주면 저 또 무탈하니 잘 이겨내고 가을에 또 예쁜 모습으로 돌아와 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또 요 스프레드 마리아, 이 아이도 음, 저랑 오래된 아이인데 이 아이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이런 현상이 보여집니다. 근데 뭐 가운데의 속잎장은 아주 건강하니 음, 이 아이도 잘 이겨내 줄 것 같아요. 그런데 요 옆으로 음, 사치철화예요. 사치철화 이 아이는 지금 속잎장이 좀 울긋불긋하죠? 이 아이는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제 경험상 음, 이렇게 울긋불긋하거나 이렇게 완전 백금식으로 놀놀이하거나 하얗게 올라오는 그런 열화 현상은 거의 아이들이 이겨내지 못하더라고요. 고사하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올해는 다행히도 그런 아이가 아직은 없는데 요 사치철화 요 아이는 조금 제가 유심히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안쪽으로 지금 아이들 다 건강한데 지금 서서히 또 진행되는 아이들 몇 아이가 있어가지고 음, 요 아이도 이제 서서히 진행이 되네요. 토카타예요. 이 아이도 자리 옮겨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옆으로 가면 몽상. 이 아이도 작년에 이런 현상 왔었고요. 그 뒤쪽으로 카이먼, 카이먼 또한 작년에 이런 현상이 있었고요. 그 뒤쪽으로는 저 아이는 에본이라는 아이인데 저 아이 또한 작년에, 재작년에 똑같은 현상으로 음, 열화 현상을 잘 이겨내주고 열심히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. 이 아이들 전부 지금 자리를 빼내가지고 자리 옮김을 해줄 거예요. 뭐 이쪽보다는 이쪽 통로 쪽이 햇빛도 많이 덜 받고 바람도 잘 통하기에 이 아이들 지금 다 빼주려고 이렇게 또 오늘 땀 한 바가지 빼봐야겠습니다. 음, 저는 이런 열화 현상에 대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해요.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다 뭐 이겨내고 건강히 자리 지켜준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해도 무난히 이겨내 주리라 믿습니다.
또 저는 또 유심히 지켜보면서 좀 더 시원한 자리로, 조금 더 음, 햇빛 좀 많이 안 받는 자리로 이제 옮겨주는 것뿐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거든요. 음, 여러분들도 음, 아이들, 키우는 아이들 입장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서 또 올여름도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셨으면 하기 바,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드립니다. 청담다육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